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겸손이
당신의 그 겸손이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당신의 그 믿음이
당신의 그 믿음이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당신의 그 충성이
당신의 그 충성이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.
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.
예수님 사랑으로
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,
가득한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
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요. 해같이 당신의 그 순종이,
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사랑이
당신의 그 사랑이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당신의 그 찬송이
당신의 그 찬송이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당신의 그 헌신이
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천국에서 해가 주님이 기억하시며 족하리.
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.
불타는 사명으로 가득한 모습,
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,
천사도 흠모하는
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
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. 나 같은 죄인 하시고요.
우리 이쪽 찍어요.